이사장님이 나를 따르라.
그죠?
아, 이런 식으로.
예, 예. 어, 저걸 잘하네, 저걸 잘하네, 이제 이렇게 딱딱 보이더라고요.
네, 촬영은 꼭 이런 날 해야 하는 거죠? 일단 비 잠깐만 좀 숨 좀 돌리게 잠깐만 앉았다 갈게요.
오늘 어디 촬영하는지 아시죠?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혹시 사회적협동조합 하다 제작이사님이신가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회적협동조합 제작이사 최규재입니다.
이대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어서 오시죠. 네, 쭉 오시고.
네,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좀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하다에서 주로 이제 영상 콘텐츠, 디지털 콘텐츠 제작을 맡고 있는 이사 중에 한 명입니다.
뭔가 자연스럽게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과정에서 특별히 기억이 남거나 아, 이런 콘텐츠가 좀 재밌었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야기할 만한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아무래도 가장 첫 번째 저희가 했던 프로젝트가 기억에 남기는 합니다. 아, 그게 뭐였냐면 이제 국방홍보원 영상이었어요. 장애인을 위한 영상을 만들어 보자 해서 국방홍보원 쪽과 이제 얘기를 나눠보고 홍보원 쪽에서도 흔쾌히, 어, 이제 오케이를 해, 해줘서 저희가 첫 번째로 제작을 하게 된, 어, 영상인데 아무래도 그게 가장 기억에 남기는 하죠.
어떻게 하시다가 하다와 함께 하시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희 이사장님이 이제 원래는 그런 이제 화면 해설 작가, 장애인을 위한 작가 직업을 갖고 계신 분이었는데 이런 협동조합을 만들고 싶어 하셨었어요. 한 이, 삼 년 전쯤 먼저 이렇게 저한테 선뜻 이렇게 얼핏 그냥 흘러가는 말투로 말씀을 하셨었죠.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좋았죠. 어, 너무 좋아서 이제 저는 무조건 참여를 하겠다. 뭐 제가 가진 기술이라고는 어떻게 이렇게 촬영하고 편집하는 기술들이니까 그게 도움이 된다면 저도 꼭 거기에 참여하고 싶다 해서 처음 설립, 하, 설립할 때부터 이제 그런 준비부터 같이 해서, 어, 지금의 멤버로 이제 설립 멤버가 된 거죠. 평소에는 그냥 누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뭐 직업적으로는 당연히 이제 이사장님이시니까 네, 공과 사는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박정숙 누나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을 영상 편지로 한 번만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누나, <laughs> 누나, 어, 방황하는 저를 잡아주셔서 <laughs> 감사하고, 어, 뭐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네, 제가 맡은 이 자리에서 우리 하다가 잘, 어, 전진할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laughs> 하겠습니다. 술 좀만 드세요. 끝!
여기 왜 온 거예요?
오늘 교육 있다고 했잖아요.
뭔 교육?
오디오 작가 교육.
아, 어, 무슨 오디오 작가? 아, 아, 아. 어떤 내용인지 청강을 좀 해봐야겠다. 일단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근데 아까 저 너무 잘 들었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목소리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아이고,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laughs> 아, 근데 어쩌다가 이런 교육들을 이렇게 만드시고 해오셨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어, 제가 화면 해설 작가로서 지금 이십 년이 넘었어요.
이십 년.
네. 그래서 그동안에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라는 곳에서 네, 시각장애인들이 뭐 알 권리, 볼 권리, 정보 접근 뭐 이런 것이 당연히 누려야 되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게 좀 멀다 보니까 이제 자구책으로 다른 뭐 미국이나 또는 영국 뭐 이런 데서 화면 해설이라는 서비스를 한다는 걸 알고 우리나라에도 도입을 하게 됐어요. 근데 좀 못 모르고, 어, 한번 궁금하니까 시작을 해봤다가, 어, 늪에 빠진 케이스기는 하죠. 어.
아, 나가지 못하시고 덜미를 잡히신 그런 상황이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꽉 물렸어요.
아까 제가 슬쩍 청강할 때 이렇게 문제를 좀 풀어서 이렇게 앞에 나가본 적이 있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아, 팔십 점 드릴게요. 음, 음.
팔십 점.
이제 화면 해설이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고친 거니까 질문에서 요구하는 목적에는 그래도 많이 근사치로 갔다.
그래서 뭔가 이런 것들이 더 많은 분들에게 공감이 되기도 하고 사회가 나아질 수 있게끔 계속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저희도 이제 오늘은 여기서 헤어지는 걸로 그렇게 보겠습니다.
아이고, 벌써 가시려고요? 조금 더 보고 가세요.
다음 강의도 있으니까요.
네. 다음 기회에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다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하다는 그 시청각 장애인들이 미디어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화면 해설하고 수어 콘텐츠를 제작하는 곳입니다. 그 제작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 인력이 필요한데 어, 그 전문 인력을 위해서 화면 해설 작가를 양성하기도 합니다. 아니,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화면 해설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이제 스마트 티비는 바로 나오기도 하는데 보통은 부음성을 그 지정을 해야, 리모컨으로 지정을 해야 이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대사와 대사 사이에 그 영상들을 영상 언어로 이제 작가들이 써서 그걸 성우가 이제 낭독을 해줘요. 그 부분을 화면 해설이라고 하고 이 대본을 쓰는 작가를 화면 해설 작가라고 합니다.
그 하다가 가지고 있는 소셜 미션을 좀 임팩트 있게 이야기한다면,
음, 그러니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동등하게 그 커뮤니케이션, 소통하는 게 이제 가장 큰 목표거든요. 미디어 홍수 속에서 우리들은 보통 비장애인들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많잖아요. 근데 장애인들은 선택할 수 있는 것조차 박탈당하니까 그것조차도 이제 불평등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불-, 불평등한 요소를 제거하고 사각지대에 놓인 콘텐츠들을 찾아서 시청각 장애인들이 다가갈 수 있게끔 이제 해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전문가들의 협업이 필요하고 연대 작업도 필요하고요.
사연 만드실 때 초기 멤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하시다가 만나게 되신 거예요?
네네. 저는 이제 제가 작가고 <clears throat> 작가는 돼 있지만 제작을 하려면 또 제작자가 있어야 되고 홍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래서 대학원에 이제 뜻을 같이 하는 친구들이 모여서 이제 같이 추구하는 방향이 비슷해서 모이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원래는 그냥 다 생업들이 있으셨는데 공부를 같이 하시다가 이사장님이 나를 따르라!
네네. 네네. 그쵸.
아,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저걸 잘하네, 저걸 잘하네, 이제 이렇게 딱딱 보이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하다를 만든 지는 일 년 정도밖에 안 되시긴 했는데 벌써 또 협동조합 간의 협업 같은 것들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저희는 오디오 작가 협동조합이라 이미 그 작가 양성 교육을 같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사회적 협동조합 조은이 컴퍼니라고 있어요. 여기는 장애인하고 비장애인 조합원으로 돼 있는데 그쪽에서 또 강사 섭외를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협업을 하고 있죠.
협업 간의 <laughs> 갈등은 또 없으세요?
일단은 다 도와주는 분위기라 다 해줄게, 해줄게. 저도 이제 누가 부탁하면 뭐 해줄게 이런 마인드로 이제 하기 때문에 불협화음은 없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협업이 안 되겠죠.
뭐 내년에 그 이듬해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거나 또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생각도 좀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또 이걸 어떻게 확대해서 계속 또 규칙적으로 체계화해서 만들어야 되는지는 또 이제 저희의 몫이니까 그 보완해서 계속 이 사업들을 영위를 해 나가야 되니까 그 부분들은 계속 이제 토론하고 고민하고 있어요.
언제가 제일 뿌듯하신 것 같아요?
음, 뿌듯할 때요. 첫 사업 수주 받았을 때였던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과정을 거쳐서 설득하고 그 과정들에서 딱 나중에 오케이 했을 때 그때가 제일 뿌듯했죠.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정부기관 그 유튜브 화면 해설이랑 수어 서비스를 하게 된 거죠.
그 일반 협동조합은 약간 조합원의 권익 증진을 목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 이런 디지털 격차를 해소해서 장애인들의 문화 접근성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 좀 명확했거든요. 그래서 비영리성이 강한 사회적 협동조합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그리고 거기에 다 이제 의견을 같이 동참을 해줬고요. 저는 혁신이라는 게 그러니까 누구나 쉽게 발견하지 못하는 사회 문제를 끄집어내고 그걸 문제화했을 때 공감하는 분들이 많으면 그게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분야를 잘 모르시니까 얘기를 설득 작업을 하고 얘기를 하면 아, 그거 되게 필요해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렇게 봤을 때 아, 저희는 이걸 알려야 되겠다. 일단 홍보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회인식 개선 부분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 같은 이런 사업을 하는 부분은 다 기업이나 이런 쪽에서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아, 꼭 그것까지 해야 돼. 넷플릭스는 이런 수어, 수어는 안 하더라도 자막 사업, 뭐 오디오 해설을 의무적이지도 않은데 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국내 오티티 제작업체들은 거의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의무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사회적으로 이런 게 당연시 되는 그런 구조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힘들었는데 뭔가 되게 고민 많이 하게 되고 좀 협동조합들이 어떤 고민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느낄 수 있는, 특히 하다가 갖고 있는 미션은 되게 좀 재밌더라고요. 네, 많이 고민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협동조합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근데 좀 일기예보는 좀 잘 보고 촬영을 하면 좋겠다. 너무 힘들어. 저녁 뭐 먹지?
좋아요, 구독, <laughs> 알람 설정. <laughs>